근데 저랑 같이 침대를 쓴 적이 있어요. 아이고, 오랜만에 뵙습니다. 그러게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요. 네, 그 얘기 해놓을게요. 형! 생각이 있어요. 야, 전화했는데, 아니, 그게 아니라 인터뷰 중인데 너무
네,
지금 드라마 같다, 꼭. 재훈아, 재훈아, Go, let's go. 들어가는 건가? 야, 어. 한 병, 한 병 반? 네, 한 병 반이면 많이 마시는 거고, 두 병이면 그 다음날 일정이 없어야 됩니다. 세 병이면 일단은 그때는 <laughs>
전 세네 병?
기분 좋을 땐 5병, 그리고 뭐 볼링 이기면 6병.
5병?
내일 저희가 사실은 첫 씬이에요, 둘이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지금 조심조심 하고 있는데 좀 잘 맞는 것 같아요, 그게 좀 마음이.
맞아요.
공명 씨도 저를 너무 잘 따라주고 저도 공명 씨가 너무 좋고 사실 혁이와 그 재훈의 씬들은 또 재밌는 씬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.
드라마 촬영장에서 케미도 그렇고 이렇게 인생 술집에 와서 진짜 형 동생처럼 막 얘기하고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재밌게 촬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명 씨를 처음부터 추천했어요. 너무나 그냥 좋은 동생. 작품을 통해서 이제 만나게 됐지만 앞으로 끝나고 나서도 같이 즐거운 시간도 많이 보내고 또 이렇게 좋은 교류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였으면 좋겠어요.
저는 고마운 형. 제가 그런 걸 잘 못하는 성격인데 또 형이 이렇게 막 다가와주고 하니까 고맙다는 마음이 크게 들어서. <laughs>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걸
시원이.
안녕하세요, 변혁입니다.
여러분들의 많은 기대와 사랑과 또 성원에 힘입어서 지금 열심히 잘 촬영하고 있으니까
얼마 남지 않은 첫 방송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
10월 14일 tvN 밤 9시 저희 변혁의 사랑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